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국내 투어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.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 않지만 이번 주는 최선을 다해서 제가 준비한 만큼 과정에 집중해서 결과를 잘 만들어 보고 싶고요. 어, 하이원 골프 코스 자체가 굉장히 정확도를 요구하는 골프 코스이기 때문에 정확도에 좀 더 집중해서 아이언샷을 공격적으로 치면서 버디를 많이 하는 공략으로 플레이하고 싶습니다. 어, 오늘 연습 라운드 하면서 컨디션 굉장히 좋았고요. 어, 저번 주에 한국 프로님이랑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레슨을 받은 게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 플레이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제가 해야 할 것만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서 경기하고 싶습니다. 저의 우승도 좋은 성적 많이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요. 어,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좋은 결과 꼭 보여드리고 싶고, 또 오랜만에 이렇게 국내에서 저희 팬분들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팬분들 앞에서 좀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